당신의 노후 준비되었나요? OECD 회원국 중에서 한국 노인 빈곤율이 1위라는 충격적인 현실 앞에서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젊었을 때 충분히 벌고 여유롭게 살던 분들조차 은퇴 후에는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현역 시절에는 부족함이 없었는데 왜 은퇴 후에는 가난해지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그럼에도 한번 사는 인생 돈 걱정만 하며 살 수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물론 각자의 가치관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꼭 들어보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노후에 돈을 쫓아 살지 않더라도 최소한 재산은 지키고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죠. 무엇보다 품위 있고 여유로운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를 비참하게 만드는 반드시 피해야 할 잘못된 돈 쓰는 법 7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젊었을 때는 너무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지만 은퇴 후에는 치명적인 함정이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들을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훨씬 더 안정되고 풍요로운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습관적인 경조사비 지출입니다. 여러분은 한 달에 경조사비를 얼마나 지출하고 계신가요? 혹시 나중에 다 되돌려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경조사비 지출의 가장 큰 문제는 은퇴 전과 후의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회사 내 인맥이나 사업상 관계로 인해 많은 경조사에 참석하게 되죠. 그때는 상부상조의 의미도 있고 앞으로의 관계 유지를 위한 투자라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더 이상 업무상 관계가 없는 사람들과의 경조사는 일방적인 지출이 되기 쉽습니다. 현역 시절 임원급이셨던 분들의 경우 특히 부담이 큽니다. 전국 각지의 계열사나 협력업체에서 연락이 오는데 이를 모두 챙기다 보면 월 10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나가는 경우도 흔합니다. 문제는 이런 지출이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평생 뿌린 돈의 절반도 돌려받지 못한다는 현실입니다.
특히 은퇴자의 경조사에는 현역들의 참석률이 현저히 떨어지죠. 원래 부조금 문화는 목돈이 필요한 큰 행사 때 이웃과 친척들이 힘을 합쳐 돕는 아름다운 상부상조 전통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현금 위주의 형식적인 관계 유지 수단으로 변질되었어요. 주고받는 것이 의무가 되어버린 교환 행위가 된 것입니다. 이런 경조사비 지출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진짜 관계와 형식적 관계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유지하되 업무상 관계나 형식적 관계에서는 과감히 선을 긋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의 경조사를 먼저 간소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가 먼저 적게 받으면 남에게도 적게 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기죠. 이렇게 해서 적게 주고 적게 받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는 성인 자녀에게 지나친 지원입니다. 자녀에 대한 사랑은 부모의 본능이죠. 자식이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지원이 자칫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성인 자녀들의 경제적 자립 능력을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계속해서 지원을 해주면 자녀들은 스스로 해결하려는 의지가 약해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학습된 의존성이라고 부르죠. 더욱 심각한 문제는 요즘 세대의 효도 개념이 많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과거처럼 진심 어린 효도보다는 부모의 경제적 능력에 따라 관계의 깊이가 달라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요. 부모가 경제적으로 여유로울 때는 관심을 보이다가 그렇지 않으면 거리를 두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자녀 지원의 또 다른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지금 주느냐, 나중에 주느냐는 단순한 시점의 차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주면 부모의 노후 자금이 줄어들어 나중에 자녀들이 부모를 부양해야 할 상황이 올 수 있어요. 반대로 상속으로 남겨두면 부모의 노후 자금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자녀들의 경제적 자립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녀 지원을 완전히 중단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지원 방식을 바꿔보는 것이 좋겠어요. 무조건적인 증여보다는 조건부 대출 형태로 지원하는 방법도 있고 돈 대신 조언이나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전체 노후 자금에서 자녀 지원이 차지할 수 있는 비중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투자 유혹과 보험 권유에 신중하지 못한 지출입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서 각종 모임에 참석하게 되죠. 동창회, 동호회, 각종 친목 모임 등에서 자연스럽게 투자나 사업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검증되지 않은 투자 정보나 사업 제안입니다. 노후 투자의 가장 큰 위험은 회복 불가능성입니다. 젊었을 때는 투자에 실패해도 다시 벌 시간과 기회가 있지만 은퇴 후에는 그렇지 않아요. 한번 잃은 돈은 다시 만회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지인의 추천으로 이루어지는 투자입니다. 오래된 친구나 동료가 좋다고 하면 의심 없이 따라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큰 손실을 보는 일이 벌어집니다. 펜션 사업, 프랜차이즈, 온라인 쇼핑몰 등 경험 없는 분야에 섣불리 뛰어들면 위험합니다. 요즘에는 온라인 투자 사기도 많이 늘었습니다. 가상화폐나 해외 선물 등 복잡한 구조의 상품들이 높은 수익률을 내세우며 접근하는데 대부분 사기입니다. 월 수익률 10%를 보장한다거나 원금 보장을 약속하는 상품들은 99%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전한 노후 투자 원칙은 간단합니다. 모르는 것은 하지 않기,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구조의 상품은 피하기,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것은 의심하기입니다. 대신 은행 예금, 국채, 우량 회사채 등 원금 보장 상품 위주로 투자 비중을 높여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보험의 경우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래전에 가입한 보장성 보험이나 건강보험은 현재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유리한 조건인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보험회사 직원들이 보장 재설계라는 명목으로 기존 보험을 해약하고 새 보험에 가입하라고 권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대부분 손해입니다. 기존 보험은 웬만하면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무분별한 건강 관련 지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도한 지출로 이어진다면 문제가 되죠. 특히 영양제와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맹신은 경제적 부담은 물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50대가 되면 먹는 영양제가 한 주먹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다양한 영양제를 복용하고 계실 텐데요. 문제는 이런 영양제들이 정말 필요한지 제대로 검증하지 않고 광고나 지인의 권유만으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건강 관련 마케팅은 특히 우리의 불안감을 자극합니다. 이 성분이 없으면 큰일 난다는 식으로 위기감을 조성하죠. 간 때문이야, 남자는 자신감 같은 광고 문구들이 얼마나 중독성 있는지 아실 겁니다. 더 큰 문제는 과도한 영양제 섭취가 오히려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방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어야 할 성분들을 계속 외부에서 공급받으면 몸의 자체 생산 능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건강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근육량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50세 이후부터는 근력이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하고 60세가 넘으면 매년 약 3%씩 감소합니다. 이제는 근육을 늘리기보다는 최소한 현재 상태라도 유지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해요. 근력 유지를 위해서는 꾸준한 운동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단순히 걷기만 해도 좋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효과가 있어요. 가능하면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고 부담스럽다면 국가에서 운영하는 국민체력백 같은 서비스를 이용해 보세요. 식단 관리도 중요합니다. 비싼 영양제 대신 통곡물, 콩류, 과일, 채소 등 자연식품에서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고 경제적입니다. 다섯 번째는 과도한 취미 생활과 여행 지출입니다. 은퇴 후에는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고 싶어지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미뤄왔던 여행을 가는 것 자체는 좋은 일입니다. 문제는 이런 활동들이 도를 넘어서면 가계에 큰 부담이 된다는 것이에요. 대표적인 예가 골프입니다. 라운딩 비용, 장비 구입비, 레슨비 등을 모두 합하면 월 200만 원이 넘는 경우도 흔해요. 사진이나 낚시 같은 취미도 장비에 투자하다 보면 비용이 상당히 커집니다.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일만 했으니 이제 좀 즐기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도 누적되면 상당한 금액이 되죠. 취미 생활의 가장 큰 함정은 처음에는 작은 비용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더 좋은 장비, 더 고급스러운 활동을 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월 소득의 대부분을 취미에 쓰게 되는 경우도 생겨요. 해결책은 취미 생활에도 명확한 예산을 정하는 것입니다. 월 소득의 20% 이내에서만 취미비를 사용한다는 원칙을 세우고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가능하면 돈이 많이 드는 취미보다는 적게 드는 취미로 관심사를 옮겨가는 것도 좋습니다.
골프 대신 등산, 해외여행 대신 국내 당일치기 여행, 비싼 장비가 필요한 취미 대신 몸과 마음만 있으면 되는 취미들로 말이죠. 중요한 것은 돈을 많이 쓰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즐길 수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여섯 번째는 허영심을 위한 외모 관리비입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외모 관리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현역 시절과 똑같은 수준을 유지하려고 하면 경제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사회적 지위가 높았던 분들일수록 체면 때문에 의류비나 외모 관리비를 줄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명품 의류나 액세서리, 고급 화장품, 정기적인 피부 관리 등에 드는 비용을 계산해보면 월 100만 원을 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런 지출의 가장 큰 문제는 실제 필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남들의 시선을 의식한 허영심에서 비롯된다는 점이에요. 은퇴 후에는 업무상 만나야 할 사람들도 줄어들고 격식을 차려야 할 자리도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체면을 유지하려다 보면 불필요한 지출이 계속 이어지게 되죠. 노년기에는 실용성이 허영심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편하고 관리하기 쉬운 옷, 기능성을 중시한 제품들로 바꿔가는 것이 바람직해요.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더 편하고 자유롭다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외모 관리를 아예 포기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적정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해요. 건강하고 단정한 모습을 유지하되 과도한 허영심은 버리는 것이 노후 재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과도한 주거비와 생활비입니다. 은퇴 후에도 현역 시절과 똑같은 수준의 생활을 유지하려고 하면 가계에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주거비 문제가 심각한데요. 넓은 집에서 혼자 또는 부부만 사는 경우 관리비, 난방비 등이 소득에 비해 과도하게 나가게 됩니다. 40평 이상의 큰 아파트에 혼자 사시는 분들의 경우 월 주거비가 100만 원을 넘는 경우도 흔해요. 사용하지 않는 방들은 창고로 쓰면서 관리비와 난방비는 계속 나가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평수를 줄이는 것을 진지하게 고려해 봐야 합니다. 체면 때문에 작은 집으로 이사가기 꺼려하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적당한 크기의 집이 훨씬 살기 편해요. 청소나 관리도 쉽고 경제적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부부가 살기에는 25평에서 30평, 혼자 살기에는 15평에서 20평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거비 외에도 모든 생활비를 노후 수준에 맞게 조정해야 합니다. 식비, 통신비, 교통비, 의료비 등을 현역 시절과 똑같이 쓸 이유는 없어요. 외식 횟수를 줄이고 대중교통을 더 많이 이용하고 할인 혜택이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변화들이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더 여유롭고 건강한 생활 패턴이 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후를 불행하게 만드는 7가지 잘못된 돈 쓰기 방식을 살펴봤습니다. 습관적인 경조사비 지출, 성인 자녀에 대한 과도한 지원, 검증되지 않은 투자와 보험 권유, 무분별한 건강 관련 지출, 과도한 취미 생활과 여행비, 허영심을 위한 외모 관리비, 그리고 과도한 주거비와 생활비였습니다. 이 모든 것들의 공통점은 현역 시절의 사고방식과 소비 패턴을 은퇴 후에도 그대로 유지하려다가 생기는 문제라는 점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 구조가 완전히 바뀌는데 지출 패턴은 바뀌지 않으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인식의 전환입니다. 더 이상 매월 일정한 급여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그에 맞는 새로운 생활 방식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계부를 작성해 보세요. 한 달 동안 모든 지출을 기록해 보시면 어디에 돈이 새고 있는지 명확히 보일 것입니다. 특히 카드 사용 내역을 자세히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지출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꼭 필요한 것, 있으면 좋은 것, 없어도 되는 것으로 구분해서 없어도 되는 것부터 과감히 줄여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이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것도 중요해요. 이번 달은 지난 달보다 10만 원 적게 쓰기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고 달성했을 때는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해주세요. 가족들과의 솔직한 대화도 필요합니다. 자녀들에게 현재 경제 상황을 정확히 알리고 앞으로는 지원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얘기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갑작스럽게 변화하는 것보다는 점진적으로 조정해가는 것이 바람직하죠. 마지막으로 가능하다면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어 보세요. 완전히 손을 놓고 지내기보다는 파트타임 일이나 자원봉사를 통해 작은 수입이라도 만들어가는 것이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도움이 됩니다.
기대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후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70세의 은퇴에도 20년에서 30년을 더 살아야 하는 시대입니다. 이 긴 시간을 경제적 걱정 없이 보내려면 지금부터라도 잘못된 소비 습관을 바꿔나가야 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불편하고 답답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이런 변화가 더 자유롭고 편안한 노후를 만들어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정부나 사회에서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결국 개인의 실천이 없으면 소용없습니다. 구호만 외치지 말고 나부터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해서 더욱 탄탄하고 여유로운 노후를 준비해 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